스쿠알라민에 대해 궁금하시군요. 스쿠알라민은 상어의 간이나 특정 조직에서 처음 발견된 천연 항균 화합물입니다. 이 물질은 박테리아와 곰팡이에 대한 강력한 항균 및 항진균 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스쿠알라민은 양이온성 positively charged 스테로이드 화합물로 미생물의 세포막에 작용하여 파괴하는 방식으로 항균 효과를 발휘합니다. 스쿠알라민 자체의 항균 특성 외에도 그 구조를 기반으로 합성된 유도체들이 다양한 신경 질환 및 암 치료제 개발에 사용될 가능성 때문에 주목받고 있습니다. 질문에서 언급된 ENT-1 신약 후보 물질이 바로 이 스쿠알라민을 기반으로 합성된 유도체입니다. ENT-1은 스쿠알라민의 핵심 구조를 활용하여 파킨슨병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알파시누클레인 단백질의 응집을 억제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. 따라서 스쿠알라민은 상어에서 유래한 천연 방어 물질이지만 현재는 그 구조를 변형한 유도체들이 파킨슨병, 치매 등 신경퇴행성 질환 치료를 위한 혁신적인 신약 개발의 근간이 되고 있습니다.